때로는 실망도 하고 또 이런저런 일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지만 그래도 하루하루를 무탈하게 지낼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작지는 않지만 큰 어려움들만 있지만 그래도 그때마다 잘 이겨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풍성한교회 시스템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이해하며 용서하며 참 평안을 누리게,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명, 우리 명가 식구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오늘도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 삶 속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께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찬양을 드림, 들으며 힘을 내고 은혜 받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걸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또 항상 감사하고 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신 것을 확신할 수 있도록 늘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제가 바라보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것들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하신 바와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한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표로 삼으며 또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설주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